세븐.
아저씨가 부르기 무섭게 거실로 나오는 거대한 몸짓의 두 녀석.
누가 밥으로 숟가락으로 밥 먹는 게예요?
네, 이놈입니다. 세븐이 아들.
예요.
네, 저 찍으러 오셨어요.
평범해 보이던데.
우람한 다리와 육중한 몸매를 자랑하는 세븐이.
딱 봐서는 덩치로 봐서는 그냥 밥을 퍼겁지고 그냥 팍팍팍 먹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그렇게 먹으면 뭔 걱정이겠습니까? 아이고, 걱정 안 하죠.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세븐아 밥 먹자. 밥 먹어.
사료를 담은 그릇을 바닥에 내려놓으시는 아주머니.
보통 이런 먹거든요.
밥을 보자마자 세븐이 엄마 다래는 맛있게 먹는데.
아, 누워서 먹네, 누워서.
반면 세븐이는 밥을 본체만 체한다.
어?
배가 부른 거 아니에요?
이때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시는 아주머니.
아, 진짜?
다름 아닌 숟가락이다.
진짜 숟가락인데 이거.
그냥, 그냥 진짜 그냥 숟가락.
숟가락으로 한술 뜨는데 과연 먹는다.
아유! 덥석 무네요.
밥그릇에 눈길도 주지 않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
진짜 떠먹여주네.
아니, 정말 사람처럼.
맛있게 받아먹는다. 시선을 숟가락에 고정시키고 마치 사람처럼 받아먹는 모습.
어머.
정말 숟가락으로 먹는 개가 맞다.
죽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떠먹여야 되라니 어떡하면 좋아 이거를.
아니 정말 아기 떠먹이는 것도 아니고요.
같은 그릇에 같은 사료를 준 다래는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 너희들 정말 모자지간 맞냐?
자, 네가 먹어. 네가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주머니가 밥그릇을 들이밀자 못 볼 꼴이라도 본 것처럼 고개를 휙휙 돌리는 세븐이.
아, 본인이 사람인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아, 세븐이 신기하다.
숟가락으로 달라고 지금?
뭔가 아픔이 있는 거 아닐까요?
숟가락 줘야 먹을 거야? 알았어.
오, 잘 먹어요.
에이, 제 스타일 알면서 그러시네.
진짜 숟가락.
잘 받아 먹어요.
우리 사람처럼 똑같이 행동하려고 지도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여달라 그래요.
그렇다면 세븐이 엄마인 다래는 어떨까? 숟가락으로 한술 떠서 줘보는데 세븐이와 달리 사료만 핥아먹는 다래.
다래 같은 경우에서는 혓바닥을 이렇게 메름메름 이렇게 먹는데 이 세븐이 같은 경우에서는 진짜 사람처럼 이렇게 입에 이렇게 먹어.
세븐이 먹던 숟가락이에요.
그러고 보니 보통 개들처럼 혀를 이용해서 사료를 먹는 다래와 달리 세븐이는 사람처럼 숟가락을 입에 넣고 먹는다.
진짜 사람처럼 먹네.
정말 다르긴 다르네.
정말 아들로
싼 사료라서 이게 안 먹는 거 아닙니까?
천만에요. 사료도 대한민국 최고급 사료를 먹입니다. 맛이 없을 리가 없죠. 사람 내가 먹어봤어요. 먹을 수 있나? 내가 먹어도 맛있는 사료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다.
통조림?
개들이 무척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참치.
이렇게는 먹겠지. 이것도 안 먹겠나 설마.
본능에 충실하잖아요, 개들은.
그렇죠.
너를 위해 준비했어. <laughs> 너를 위해 준비했어.
과연 세븐이는 참치의 유혹을 참아낼 수 있을까? 킁킁 냄새를 맡더니 엥? 먹지 않는다.
참치 넣었어.
혹시 배가 불러서 먹지 않는 건가? 의심도 잠시. 입가에 흐르는 침 어쩔 거야.
먹고 싶어서.
그래도 그냥은 안 먹어요.
한번 떠줘봐요.
세븐이 고집 아무도 못 말린다는데?
야, 웃긴다 진짜.
숟가락으로 한번 떠서 먹여줘 보세요.
네?
숟가락으로 한번 떠서 먹여줘 보라고.
어머.
아저씨 말씀대로 숟가락으로 떠서 줘보는데 바로 받아 먹는다.
어, 어떨까요? 어머, 얘 봐라.
아이고, 이렇게 먹고 싶었던 걸 참은 거야?
집 비우면 밥을 안 먹겠네요.
좀 늦게 떠준다 싶으니까 이제 고개까지 들이밀면서 빨리 달라고 보챈다.
숟가락이 있어야만 먹.
숟가락으로 먹어야 제맛이지.
숟가락으로만 밥을 먹어요?
나는 벌써 십 년이 넘게 먹고 그러고 먹고 있는데.
에?
십 년이 넘게 그렇게 먹고 있어요.
십 년 넘게 그렇게 먹고 있다고요?
혹시 전용 숟가락을 좋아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실험해봤다.
밥 주덕이.
기호 일 번 티스푼. 수월하게 오케이.
어, 먹어요.
기호 이 번 주걱은? 모양은 조금 이상해도 받아먹는다. 주걱도 오케이.
무조건 떠먹여줘야 되는.
과연 기호 삼 번 국자는?
퍼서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숟가락과 다르게 생겨서인지 무조건 거부.
한 입에 안 들어가서.
그릇처럼 그릇처럼.
너무 있나?
귀신이다.
이번엔 또 갑자기 신문지를 펴는 신피디. 뭐 하려고 그래?
진짜 웃긴다.
뭐 하려고 저러지? 저도 몰라요.
강아지가 또 이거 보면 또 죽죠.
어떤 거요?
바로 삼겹살. 요거.
이거는 고기인데.
우와, 삼겹살이다. 어, 이건 나도 좋아해. 이 소리며 빛깔이며 이걸 어떻게 참아? 이제는 아예 세븐이를 향해서 부채질까지 하는 신피디.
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잘 참던 세븐이도 삼겹살 냄새에 눈이 번쩍 띄었다.
왔어요, 왔어요.
이번엔 정말 먹지 않을까? 삼겹살을 세븐이에게 가져가 보는데 이럴 수가! 고개를 돌려버린다.
어?
결국 고기는 신피디 입으로.
아.
와, 이게 맛있는데. 응? 형처럼 먹는 거야 이렇게. 응?
이 모습을 지켜보던 세븐이
음.
닭똥 같은 눈물이 아닌 군침만 뚝뚝 흐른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세상에.
어.
먹고 싶은 거잖아요.
이걸 먹어 말어. 아, 먹고 싶다.
왜 안?
먹어도 돼.
결국 다시 숟가락으로 줘보는데
아...
기다렸다는 듯이 덥석 받아먹는 세븐이.
아...
잘도 먹는다. 그러다 숟가락까지 먹겠어, 세븐아.
이야, 뚝심이 있네요.
음, 맛있어.
옛말에 선비는 굶어 죽어도 땅에 떨어진 건 주워 먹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얘가 그거예요?
어, 그렇다고 봐야죠.
심지어 세븐이 이마에는 왕자도 있다. 이렇다 보니 널따란 소파도 이 집의 상전인 세븐이 차지.
아이고, 자리 잡았네요.
잘 때도 평범함을 거부한다. 두 다리를 쩍 벌리고 사람처럼 자는 세븐이.
사람처럼, 사람처럼 자네.
늘 같은 자세냐 하면 그것도 아니다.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 자세도 천차만별이라고.
언제부터 저렇게 숟가락을 먹고 밥을 먹은 거예요?
그 뭐냐 그 한 살 돼서인가 그 장염인가를 알았어요.
아픈 세븐이가 스스로 먹지 못하자 숟가락으로 조금씩 떠 먹이던 것이 지금까지 이어진 거라고. 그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인 세월이 어느새 십 년. 세븐이가 이 버릇을 고치기에는 너무 늦은 걸까?
평생을 저렇게 살았는데 지금 와서 고칠 수가 없잖아요, 저거는. 누가 저 버릇을 고쳐줘야 안 고쳐주지? <laughs>
누구냐면요, 바로 이분! 며칠 전에 만났던 이웅종 소장님이죠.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많이 보시던 분인데 세븐이 밥이나 좀 제대로 좀 지 손으로 먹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허구한 날 그냥 먹입니다. 십 년을 넘게 먹였어요 지금요.
밥은 어떤 식으로 주는지 한번 볼게요.
맨날 떠먹이죠 뭐.
어, 그럼 한번 볼게요.
일단 사료가 담긴 밥그릇을 주자 평소처럼 고개를 돌리며 거부하는 세븐이.
이런 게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아마.
식탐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숟가락으로 떠주자 맛있게 먹는데 이 모습을 유심히 보는 소장님.
어, 지금 이제 분석 중.
완전히 이것이 길들여진 거예요. 생활 습관처럼 이게 길들여졌고 네. 이 숟가락이 없는 상태에서는 자기가 먹어야 되는 그 의무감이 없었던 겁니다.
솔루션 일 단계, 트릭을 써라. 숟가락과 음식을 겹쳐서 드는 것이 포인트. 마치 숟가락으로 먹이는 척 하며 음식을 주는 것인데, 오호, 먹는다.
자, 세븐, 자.
이 단계, 밥그릇과 친해지기. 앞서 숟가락 없이 먹었던 육포를 밥그릇에 넣어라. 그릇이라면 늘 피하던 세븐이.
숟가락으로 먹이냐.
과연 먹을까? 어라, 어, 먹는다.
어,
놀랍게도 숟가락이 아니라 밥그릇에 밥을 먹는 세븐이.
야, 십 년 버릇이 이렇게 갑자기 고쳐지네요.
환장하겠네.
연기였어 여적지 제가 하는 짓거리가 지금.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진짜.
삼 단계, 밥그릇을 높여줘라. 이렇게 바닥에 놔두던 밥그릇을 세븐이 눈높이에 맞게 높여주는 것.
밥상을 넣는 거예요.
과연 세븐이의 반응은? 언제 밥그릇을 피했냐는 듯 먹어도 너무너무 잘 먹는다.
어머.
세븐이가 잘 먹어서 정말 다행이긴 한데 아저씨는 좀 황당하실 듯.
그러네. 역시 교수님이요. 역시. 저런 짓을 안 했거든요. 세상에.
바뀌는 거는 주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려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게 어렵게 한 것이 아니잖아요. 이 스스로 먹게끔 하는 건 간단하게 원리만 바꾼 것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하세요.
이제부터는 스스로 밥 잘 먹고 지금처럼 건강하렴, 세븐아. 숟가락으로 떠 먹여줘야만 먹는 개가 있다. 진짜야, 사실이야. 사실 확인.